리오 오늘 해볼 컨텐츠 날로 먹는 잼못타, 잼못타인데 날로 먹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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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눌러줘서 리스폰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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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 shift 풀고, shift 아, 오케이, 딱딱,
오케이, 딱딱,
딱,
딱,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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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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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가모야.
오, 지름길 성공.
하지마. 아파. 아야.
큰 집에 가서 사촌 동생들이 있어요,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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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머니에 간잖아. 할머니? 할머니야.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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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오케이. 육십 스테이지 벌써.
운동, 뭐, 뭐, 이거, 이거.
이렇게 눌러주고 따따따따따따 따. 됐다.
나 좋아. 나 좋아.
방해 금지. 왼, 오, 왼, 왼. 칠십팔 스테이지. 팔십, 팔십, 칠십이. 십삼, 팔십사. 와, 벌써 팔십팔 스테이지입니다. 미쳐버렸어요. 미쳤어요. 벌써, 벌써 백 스테이지가 됐다는 말은 이 타워는 천 스테이지가, 천 스테이지가 넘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아, 돌아? 와, 돌아가는 이거 처음 봤어요. 저 돌아가는, 돌아가는 체크포인트. 오케이, 백, 백 스테이지 돌파했고.
오케이, 백팔 스테이지, 백구 스테이, 아니 백십 스테이지 백십이라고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해주고 올라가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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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돈, 돈, 다운이가 놔뒀어.
치유 받아주고. 치유가 안 되는 거 뭔데? 어, 바로 죽어주고 또 죽어주고. 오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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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냅다, 냅다, 냅다. 삼십삼이죠?
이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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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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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다.
부탁 풀고 이쪽으로.
네? 아, 귀여워. 비부부부.
안녕하세요. 언제 이쪽으로 금방 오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애기들이 여기 바뀌었네, 집이.
음, 응, 동준아, 인사해야지.
음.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안녕.
안녕.
어?
많이 컸네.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다들.
안녕.
응?
안녕.
안녕하세요.
봐봐.
응,
아이고,
이야기.
응.
그래.
영준이가 딱 안녕하세요 오늘 딱 해야지 동생들도 따라하는 거지.
오빠가 딱 해야지.
응, 그럼.
앉아졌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자,
다스티, 티, 아, 아, 아이, 아.
아버지, 앉아졌지.
다스티, 다스티. 아니, 재미없게 다스티, 더. 오케이, 재밌다.
바비바비야.
스피어 오브젝트.
몰라, 몰라. 이거, 이거 하자. 이거 받아줄게.
백육십칠.
이거 저는 다른, 이거 뭐야?
하지마, 하지마.
치과, 뭐?
간다. 회오리섬, 회오리섬, 회오리섬.
치과 영어?
다스티, 스티, 다스티, 지름길 바로 사용해.
저는
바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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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시프트를 풀고 점프. 딱,
라온아, 사랑아.
안녕하세요.
응, 안녕.
딱. 아, 아니 이게 안 되네.
안녕하세요. 뭐하고 놀았어요? 뭐하고 놀았죠?
야!
어, 오빠 아파.
음.
그걸로 넘어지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게 안 돼?
오케이, 이백 패스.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다 끼우는 거야?
이거야.
여기에?
일, 이,
이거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삼.
이렇게?
이렇게.
귀에다가 이렇게 꽂는 거지? 이렇게. 으아! <laughs> 아니야, 반대다. 뒤집어졌어. 요렇게. 으아! <laughs>
이렇게.
어, 이렇게.
Apartment, apartment, 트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 안녕하세요.
트롤, 싯, 딱!
안녕하세요. 엄마, 머리가 아파요.
트롤, 릿, 트롤, 트롤, 싯.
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가, 아이씨. 왜 지름길이 없는데? 지름길 내놔! 지름길, 지름, 지름길. 오케이. 내가 냈다, 떠.
다, 이거, 다 했다, 어, 다, 이거, 다 했다. 이거, 내가 이건 돌아봐도 그, 이거는 내가 돌아, 이거 돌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굳이
하지 마세요.
해주셨어요. 이지?
하지 마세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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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야, 그, 야, 야, 야,
우,
뭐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냐, 너는?
방해도 참고 여기까지 올라온 리오가, 저, 리오가 대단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지디 찍으면 팔로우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케이, 사십구, 오십, 오십일, 아! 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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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하우나, 이것도
점프, 점프, 따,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아이고, 막 무거워하겠어. 하우나, 이것도 이것도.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뛰고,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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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입니다. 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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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돌아가세요.
내 아빠가 하러 가는.
삐 돌아가세요. 이제 일로 가시면 안 돼요.
오케이. 이백, 이백 스테이지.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I like another one. 리, 오, 의, 리, 오, 의, 히, 아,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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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의, 힘, 의.
이거야, 가자.
감사하다면 리오 파티 오브 응애.
잘했다. 괜찮았다.
따다다다다. 오케이, 여기까지 맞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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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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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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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 뜨. 여러분, 여기 인간 있죠? 여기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쪽입니다. 또 이쪽이고 여기 지름길이 있어요. 워럭 워럭 하는데요. 바로 옆으로 워럭 이라는 거라는데 죽었어요. 쉣. 죽었는데요. 죽었습니다. 죽었는데요. 죽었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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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잘났지, 잘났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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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띄워주고 스테이지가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게 날먹이 맞나요? 스테이지가 색깔이 한 색깔 동안, 아니 거의 두 색깔 동안 안 바뀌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스테이지가 안, 바뀌, 안 바뀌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가면 바뀔 것 같은데 안 바뀌네요. 어, 떨어졌습니다. 어우, 쉣. 날못타. 날못타가 뭐예요? 날로 먹는 잼못타.
네, 내가, 네, 네.
날못타입니다. 날못타.
네, 네,
촬영 기준 지금 십사 분 되었거든요.
만나요. 네, 네. 네. 이거 아빠까지 맞아.
디점프. 닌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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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점프. 워로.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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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홀라이 사다리. 닌자 점프. 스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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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 오케이. 스탑.
Start object zero 오스트. 그발라 점프. 오케이. 스티 스티 스타 스타 티니핑 shooting star shooting star shooting star shooting star shooting 팅 star shooting star shooting star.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shooting star shooting star shooting star shooting star shooting star. 오케이. 웬, 오, 웬, 웬도 아닌 이 구간 가지고 사다리 타줍니다. 쌀라라라 내 얼굴 멍청하지 않고요. 오케이, 새로운 색칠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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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으세요. 먹으세요.
헛! 오케이. 가줍니다. 사다리, 사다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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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뒤발. 안 뒤발. 망할, 이런 망할. 멘탈 깨진 이런 기억. 멘탈 붕괴가 될 것 같은 이 기억. 미쳐버릴 것만 같아, baby. 너에게 맡김에 이쁜 눈물.
가자. 가자, 언니 있다, 언니. 언니
언니 있어.
어서오세요. 안나.
어, shit. 어, 만지지 마. 제발 비켜, 비켜.
나 줄게.
살았다. 너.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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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응애. 아. 자, 가면서 웃긴 썰 한 개 풀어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그 컴퓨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을 때인데 컴퓨터 학교에서 컴퓨터 방과후를 다닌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이거 사야고. 이거는 깡이야.
근데 거기서 거기서 다 언제 갔는데 출석 체크를 하던 시간이었어요. 제가 이 목소리로 출석 답을 했더니 선생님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본 목소리로 하고 했는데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근데 또 다음에는 알더니 아, 얘가 낸 거구나 하고 그 목소리 듣기 싫어라고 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고요.
정말 웃겼어요. 근데 그 당시, 그 당시에 이해가 안 되기도 했어요. 그걸 어떻게 별로 다르지도 않을 텐데 목소리가 이 목소리랑 이 목소리랑 어느 정도가 다르냐 이, 이게 이해가 안 됐는데 그 영상으로 보니까 생각보다 다르더라고요. 뭐 이 정도면 그럴 수도 있겠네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아니, 아, 벌써 십구 분이나 했어. 니 빨리 깨기나 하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깨고 싶어요. 이색, 이색 쉣. 한 번 더 하고 과연 한 번, 어, 마지막 사요나라 하고 끝나겠습니다. 사요나라 갑니다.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스키와 키미 와스레루 즈또 미탄 듯한다요. 신나는 친구들 이십 분에서 빠이빠이 리바.